이번 탐방은 일제시대 용인 시민들의 독립운동 정신을 기리기 위한 용인 삼일 만세운동 기념공원과 용인의 독립운동가 자취가 남아있는 정철수 선생의 묘소, 오광선 옛 생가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독립운동가 오광선 선생의 차녀이자 여성 독립운동가인 오희옥 여사님과 함께 탐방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어, 여기 답사 안내를 맡은 단국대학의 에, 김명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가 처음으로 삼월 이십일일 날 여기서 만세운동이 처음 일어난 곳인데요. 삼일운동이 십 년부터 팔 년까지 이 토지조사 사업이라는 것이 일제가 아주 그, 어, 땅을 거의 뺐다시피 해서, 어, 갖고 간 것이고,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소작농이 되고, 어, 만주로 그 이주하고 또는, 어, 소작으로 전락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그랬던 쌓였던 울분이 이제, 예, 갖고 있었던 거죠. 어, 결정적으로, 어, 삼일운동의 사실 그 직접적인 계기는 고종의 독살로 봐야 됩니다. 독살에 그러면은 왜 갑자기 그랬을까? <clears throat> 그거는 고종이, 어, 어, 북경으로 망명을 하려고 했, 했다는 것 때문입니다. 북경으로 망명을 하려고 했다고 하는 그, 그 증거는, 어, 아직은, 어, 별로 없지만은 <clears throat> 미정, 그때 그 내시로 있었던 민영달 이런 사람들이 북경에, 에, 그 고종이 머물 그 거처까지, 어, 섰다고 그래요. 고종을 망명이 됐다면은 정말로, 어, 졸지에 그 망명 정부가 수립되는 것이고, 곳곳에 러시아나, 어, 중국의 만주에 이렇게 흩어져 있던 독립, 독립군들이 모일 수 있는, 예, 중요한 그 프랑스의 드골, 드골 망명 정부처럼 그런 역할을 했을 텐데, 그게 이제 뒤늦게 그 이완용한테 발각이 되면서, 어, 갑자기 독살로 이어진 거죠. 장례식을 원래 삼월 삼일로 하기로 했는데, 에, 그 전에 이제 그 만세 시위를 삼월 일일로, 어, 잡은 거죠. 예, 그래서 삼일운동이 이제 <clears throat> 계기가 됐습니다.
오광선 선생님이 원 이름은 그 원, 오성묵입니다. 성묵. 성묵인데, 어, 이 만주로 가시면서 광선으로 바꿨어요. 이 선자, 선자가 바로 조선할 때 선자죠. 빛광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조선을 다시 빛나게 하겠다, 광복을 찾겠다고 하는 뜻으로, 어, 이름을 바꾸신 겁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만주로 가면서 거기서 중국 그, 어, 정부에 있는 무관학교를 직접 다니셨어요. 또 다니시면서 거기서 그, 어, 기술을, 그 군사 기술을 배우다가 그러다가 신흥무관학교로 이제 옮기신 거죠. 거기서 신흥무관학교 교관을 지내신 거고, 거기서 독립군들을 길러내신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 쓴 그 기록에 보니까, 어, 신흥무관학교가 이제 <clears throat> 천구백십구 년도에 일본군들이 이제 자꾸 쳐들어, 저, 들어와서 뭐 못하게 하니까 거기를 그 공격, 그, 그 신흥무관학교 자리를 공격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선봉대를 보내고 마지막으로 후발대로 떠나셨다는 그런 기록이, 예, 본인이 남기셨는데, 어, 그만큼 책임이 크셨을 것이고, 아마 그 장면으로 딱 떠올린다면 얼마나 참 슬픈, 슬픈 장면이 딱 했을 겁니다. 그 이후에 이제 청산리 봉오동 전투에 직접 중대장으로 참여를 하셨고, 그 다음에, 어, 대전자령 전투 같은, 생각해보세요. 당시 일본군이 최강의 군대를 갖고 있었어요. 실제로. 그, 어, 무기뿐만 아니라 군사 교육도 그렇고 최강의 군대를 가졌는데, 그, 어, 한 육, 칠 년 만에 이 얼마나 군사 교육을 잘 시켜고, 어, 했는지 그, 그 군, 일본 최강의 군대를, 어, 그 박살을 낸 거죠. 예. 그러니까 일본 군들이 놀래기, 놀래가지고 너무나 놀래서, 어, 그때부터 이제 그 오히려 그 조선 사람들이 살고 있는 마을을 불태우고, 어, 그게 간도 참변이라고 하는 거죠. 참변을 일으킨 거죠. 그리고 이, 이, 이분 역사 자체가 광복군의 역사고, 또, 어, 해방되기까지도 그런 그 독립운동에 참여하시고, 그 따님 두, 두 분 사위까지, 예, 그렇게 삼 대가 우리 또 독립운동에 참여하셨다는 것은 아주 자랑스럽고, 어, 세계적인, 예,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정철 선생이 여기다가 후손들을, 후손, 종손들, 종손들만 여기다 모셔놓은 거예요.
예, 그 중에 예, 저기, 저기 오른쪽에, 맨 오른쪽에 항일투사 어, 정철수 지묘 이렇게 예, 써져 있죠. 이 사실은 이분이 여기서 이제 태어나서 어, 종손으로 일을 어, <clears throat> 하다가 고려대학을 갔어요. 지금의 고려대학에 예, <clears throat> 거기서 법학을 하다가 공부를 하다가 거기서 이제 징병으로 끌려가신 거예요. 학병해서 한 육십만 명이 에, 징병까지 합해 육십만 명이라고 그랬는데 그 중에 한, 한 어, 분으로 이제 끌려갔는데 많은 이제 그 지식인들이 끌려갔죠. 통제될 수 있는 인원, 지식인들을 배운 사람들을 이만 명 정도만 만들자라고 하는 그, 그리고 그 지위도 그 이상 못 올라가게 했어요. 내선일체라고, 내선이 이제 그런 거죠. 내자는 일본 사람을 얘기하는 거고, 선은 조선, 조선, 조선이기도 하지만은, 내선일체를 내세워, 내세웠지만은, 어, 분명히 일 등 국민, 이 등 국민이, 삼 등 국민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조선 사람들은 삼 등, 즉 식민지 그, 그, 이 때문에, 어, 지위도 얼마 못 올라가게끔 하고, 그 다음에 그 교육도, 어, 그, 딱 그 인원만 가르친다라고 하는 거죠. 이 정철수 분이 고, 고려대학에 들어가서 공부했지만은, 이분은 <clears throat> 그, 어, 제가 그 쓴 글을 읽고, 그 다음에 후손들하고도 인터뷰를 해보니까, 그 가시기 전에 탈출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마을 사람들 또 그리고 그 치-, 종친들한테 나는 그 학병을 끌려갔다가 어떻게 어떻게 탈출하겠다 라는 생각을 갖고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분은 그 학병으로 끌려가서 그 다음에 중국 그 제남, 제남에 이제 <clears throat> 그 배치가 됐었어요. 계획하에서 어, 같은 조선 사람 세 사람하고 같이 탈출을 꿈꿈 탈출을 하게 됩니다. 그 하, 그렇게 학병을 탈출하고 그 팔로군으로 들어갔다가 조선 의용군이 있는 곳으로 합류를 합니다. 이 조선 의용군들, 의용대들, 이 사람들은 인원수는 적지 않지만은 대부분이 일본 유학을 했거나, 그다음에 국내에서 <clears throat> 저기 이 사람처럼 고려대학을 다녔거나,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난 학식과 능력이 있었던 사람들이죠. 일본어도 할 줄 알고. 그래서 창작물들을 이 사람들은 엄청나게 만-, 만들고 연극도 만든 거야. 그러면서 자기가 여기서 끌려갔을 때, 어, 학병으로 끌려가면서 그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 책에도 나오, 나오는데, 어, <clears throat> 학병으로 끌려갈 때 막 그 엄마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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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남대문 그, 그 역, 역의 상황을 이제 묘사를 한 건데, 막 엄마가 막 미쳐가지고 아들을, 그 아들을 저 군대 뺏기니까 미쳐가지고 막 그러다가 쓰러지고 죽는 그런 것까지도 이, 그런 걸 연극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엄청나게 감동을 받죠. 그래서 아, 참 이 사람들이 참 주, 중요한 인재들이다라고 느껴서 주은래나, 어, 그래 모택동 이런 사람들도 이, 이 조선 군대를 굉장히 우대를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해방이 돼서 한국으로 돌아오려고 그랬는데 이 교육받은 이 사람들을 중국에서 놓, 놓, 놔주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분을 그, 어, 중국의 중요한 그 지역에 그 서열, 서열 이 위까지도 이렇게 올려주는 역, 그, 그런 자리에 계셨고, 어, 그러다가 많은 조선의용군들이 그, 그 북한으로 들어가 갔다가 한국 전쟁에도 참전하고 이러, 이렇지만은 이분은 그러지 않고, 어, 교육계로 남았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나중에는 연변대학에, 연변대학의 일문과 교수를 하셨어요. 어, 그런데 거기서 사실은 뭐, 그, 좀, 어, 편하게 눌려서 할 수 있었, 있었겠지만은 이분은 그 팔십오 년도에, 에, 아, 왜 저 케이비에스 이산가족 찾기 거기에서 어머니를, 어머니가 그때 살아계셨습니다. 어머니를 찾아서 마침 찾아가지고 한국으로 연락을 하고, 그래서 팔십구 년도에 에, 모자 상봉을 한 거예요. 어, 감격적으로 모자 상봉을 해서, 어, 어, <clears throat> 그런 다음에 어머니가 곧 그 만나고 그 다음에 곧 돌아가셨죠. 그래서 이분이 팔십구 년도에 이제 중국을 정리하고 일로 영구 귀국을 하신 겁니다. 왜, 왜 귀국을 했을까 저, 저 생각을 그 해보고 물어봤더니 그 말에 내가 종손인데, 포은 선생의 종손인데 종손의 의무를 다해야 된다. 어, 그런 포은의 정신 그리고 애향심이 에, 우리 후대들한테도 뭔가 큰 울림을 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어, 요, 이분에 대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용인에서 특히 삼일운동 때 그 용인 전체 인구가 이만 오천 명밖에 안 됐는데 만 삼천여 명이 독립 삼일운동에 참여를 했다는 어, 얘기가 너무 저- 감동적이었고 어, 용인에 사시면서 용인의 그 역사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야 되겠다 이런 거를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어, 오늘 여기 에, 와서 보니까 도서관 관장님 참 아주 어, 고마운 일을 많이 해요. 어, 애국심이 상당히 에, 투철한 분이요. 어, 그분한테 고맙다는 인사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저기 유황 중앙도서관의 주최로 해서 어, 좋은 프로그램에 하게 됐습니다. 그 삼일운동 기념탑, 그리고 오광선 삼 대 독립운동, 또 여기 정철수 선생의 묘까지, 아, 우리가 아마 처음 마-, 보신 분들도 많고 그런데 뜻깊은 시간이 되시기를 좀 기대하고요. 좀 다음에도 또 용인의 그 위에도 인물들이 많다 보니까, 아, 기회가 된다면은, 어, 저도 기꺼이, 예, 나서겠습니다. 예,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탐방의 주제 도서는 김명섭 저자의 한국사가 기억해야 할 용인의 근대 역사 인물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이일 만세운동의 영웅들을 비롯해 이목여 최삼현 등 항일 의병들, 이한응 열사와 류근 선생, 오희선 지사 등의 선각자들, 중국 대륙과 만주에서 활약한 여준 선생, 김혁 장군, 오광선 장군, 이홍광 장군, 남정각 지사, 정철수 선생 등의 인물에 대해 소개되고 있습니다. 용인중앙도서관은 천구백구십삼 년 이월 개관 이후 평생 학습 및 정서 함양을 위한 독서 생활의 터전으로 시민 누구나 자유롭게 지식, 정보, 문화에 접근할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용인중앙도서관은 한 책 하나 된 용인, 독서 동아리, 북로그 세미나, 어린이 사서, 시민 도서 교환전, 북스타트 등 여러 도서관 행사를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